또 통합으로 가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또
누가?
누가
정치
누가 통합을 누가?
그놈의 통합을
싸우지 말고 민생을 더 먼저 챙겨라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변희재 선배님 말 들었다가는 이제 오히려
누가 싸우지 마.
안 싸우고 어떻게 민생을 챙깁니까?
더 논란이 될 수 있어. 그러니까 싸우더라도 민생을 가지고 싸워야지.
유권자 연대.
아, 큰일 났구나.
유권자
저거는
큰일 났어요?
이 김남국 같은 경우에도 젊은 혁신파 의원 이 정도면 큰일 났네, 이거 진짜.
아, 큰일 난 거예요?
지금 윤석열 정부에서는
지금은 윤석열 꼴 보고 싶다, 제발 내려달라가 아마 민주당 지지층이 저만 내가 볼 땐 절대 다수인데 지금 김건희 그 주가 조작 그 서면 답변도 안 했다며. 그러면 특검 발의의 명분이 되지. 특검 면에서 너 수사 똑바로 하면 치겠다. 이거를 왜?
말씀하시는 거 충분히 이해하고 저희 지지자들도 강하게 요구하는 그 목소리를 듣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거는 네.
네. 근데 변희재 대표님, 그러니까 의원들 입장에서는 이런 측면이 있을 것 같아요. 뭐냐면 굉장히 혁신적이고 개혁파들은 그때는 약간 좀 주목을 받고 지지받을지 모르겠지만 나중에 되면 다 망가지더라고 실제로.
그게 이제 아마 그런 트라우마가 있을 거예요. 그러니까 예, 그건 저쪽 국민의힘에서도 마찬가지인데 선두에 서서 하는 사람 치고 잘 되는 꼴을 못 봤다.
예, 있을 것 같아. 없어, 실제로.
<laughs> 빨리 끝나간다 그러는데 이번엔 아니야.
네.
예.
아, 이번에는 아니에요?
이번에는 정말 한 몇십 년 만에 오는 제가 볼 땐 정치 변혁의 기회이기 때문에 선두에 선 사람이 큰 판에 가게 돼 있는 거여서 제 말 믿고 한번 해보세요.
네. 제발 이거.
김남국 꼬신다.
만약 정치 생명 끝나면 저한테 전화 통화하시라도 예. 믿고 한번 가보세요. 예.
이제 대개는 앞장서서 싸우는 사람이 다 공격도
예, 맞죠.
맞아.
상대의 공격도 함께
그거는 맞죠.
예, 실제 그래요.
받고 앞장서서 싸우게 되면 아무래도 이제 강성으로 비춰지다 보니까 예, 그런 문제가 있는 예.
맞아. 네. 아, 그 진짜 그런 딜레마는 있어.
이번 한 번만 믿어보세요. 이번 한 번만.
아, 이번은.
나중에 후회한다.
앞으로
분명히 한 1년 뒤에 아, 내가 들었을 걸 이제 이 생각할 겁니다.
이번도 못 믿을 것 같고 앞으로도 <laughs>
네.
통합하면 민생을 챙길 수 있습니까? 왜냐하면 지금 윤석열 정부는 진짜 부자 감세 엄청 빛의 속도로 이루어졌는데 막 부총리는 나와가지고 임금 올리지 말라고 했고 민주노총 벌써 6만 명 막 시위하고 있고
오.
네.
오.
전장연 새벽 아직도 온몸으로 지금 시위하세요.
오.
이런 것들 민주당에서 진짜 투쟁으로 해가지고
오,
그런 것들은 저희 민주당에서 투쟁해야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요.
밀어붙여야지. 언제 하냐고요?
그래서 세게 싸우고 있고요. 예.
그래요? 전혀 느끼지를 못해서.
<laughs> 제가
진짜 맨날 그 박지원 씨 때문에 안에서 막 그런 속 시끄러운 소리만 들리지 이런 민생법 발의했다는 소식은 듣지를 못하고
어.
예,
있어요.
아, 발의된 건 너무 많아. 만 건이 넘어.
네.
그러면 통과된 거.
아니, 근데 지금 국회가 안 열리고 있어.
없어.
왜요? 왜요?
아, 지금 갈등이 있어가지고.
왜 휴가가.
더 통합으로 그렇게 민생을 또 챙겨주세요.
아, 국회의원 다 됐네. 이빨한 소리만 해.
진짜 그러네.
오, EBS 보는 줄.
아, 진짜 그러네.
이런 말씀은 그 박지원 씨나 뭐 권노갑 씨 정도가 해야 될 그런 말씀을 그냥 예.
국회가 공전되고 파행되고 지금 그런 말이 아니, 그거는 완전히 그 진짜 이거는 뭐 유튜버 극우 유튜버에서는 할 이야기고요.
그거에도.
아니지, 그 유튜버는 그 찬성 아니지.
지금 계속 국회가 여야 간에 협상을 안 하고 싸우면 어떻게 돼요? 지금 35일, 40일 가까이 멈춰 있어요. 열지도 안 하고 놀고 있어요.
네, 맞습니다. 네.
그 사이에 국회의원들, 많은 국회의원들 막 어디 해외 나가서 놀고 막 이런 식인 거거든요.
네네네.
아니 저는 그 뭐 당은 그렇게 하더라도 이
싸우면서 서로 이익을 보고 있는 거예요.
아.
젊은 정치는 그냥 옛날 노무현식으로 확 그냥 지금 그런 타이밍이라는 거예요. 지금 이거 꽉 막혔거든 이거를.
음. 아.
그러니까 싸워야 될 부분이 있는 거고 또 협력해야 될 것이 있고 또
예, 그래서 기회가 있어요 지금.
네.
전체적으로는 너무 여야와 진보 보수 이게 정치권만 아니라 국민들도 완전히 갈라져서 감정적으로 대립하고 있기 때문에 정치권이 나와서 그것을 통합으로 이끌어야 되는 게 저는 시대적 과제고
네. 네.
아우 도저히 저는 이거는
소명이라고 생각이 들어요.
아.
예, 이거는 뭐
<laughs>
받아들일 수가 없어요.
이거는 거의 뭐 이 강의를 내가 듣고 있을 이유가 없는 정도.
잘 못 받아들여. 속 터져 하시네. 아,
아니 그래서.
예, 이거 뭐 그냥 정치학 개론인데.